다이어트 성공! 꼭 먹어야 할 음식 탑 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다이어트를 위한 최고의 음식 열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를 할 때 뭐를 먹을지 고민이 많죠. 오늘 제가 소개하는 음식들은 칼로리는 낮고 영양은 높아서 건강하게 체중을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첫 번째 음식은 닭가슴살이에요. 고단백 저지방 음식으로 다이어트를 하면서 근육을 유지하는 데 정말 좋은 선택이죠. 특히 백 지당 약 삼십 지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서 운동 후 근육 회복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또한 칼로리가 낮아 여러 가지 요리로 변화를 줄 수 있어서 지루하지 않아요. 단 기름지지 않게 구워 먹는 게 중요. 두 번째는 연어예요. 연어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염증을 줄이고 지방 연소를 돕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단백질도 많아서 포만감도 오래가죠. 연어는 구워서 샐러드에 넣거나 스시로 즐겨도 좋고 간단하게 찜으로 먹어도 맛있어요. 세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저칼로리 고영양 식품으로 다이어트에 정말 효과적인 채소예요. 비타민씨와 섬유질이 풍부해서 소화를 돕고 면역력도 높여준답니다. 살짝 데쳐서 먹어도 맛있고 샐러드에 넣어도 정말 좋죠. 자주 먹으면 포만감도 오래 유지돼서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돼요. 네 번째는 달걀이에요. 달걀은 고단백 저칼로리 식품으로 다이어트의 기본이에요. 특히 단백질이 풍부해서 근육 유지에 도움이 되고 식사 후에도 포만감을 줍니다. 간단하게 삶아서 간식으로 먹거나 스크램블해서 아침 식사로 먹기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달걀을 하루에 두 개 이상은 챙겨 먹으려고 해요. 다섯 번째 음식은 귀리 오트밀입니다. 귀리는 섬유질이 풍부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게다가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기 때문에 다이어트 중에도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해준답니다. 아침 식사로 오트밀을 준비해두면 간단하게 먹을 수 있고 다양한 토핑을 추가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여섯 번째는 그릭 요거트예요. 그릭 요거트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있어 장 건강에 좋아요. 게다가 다이어트 중에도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주니까 자주 먹어요. 특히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그릭 요거트를 선택하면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어요. 일곱 번째는 아몬드입니다. 아몬드는 건강한 지방, 단백질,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이에요. 하루에 한 줌 정도의 아몬드를 간식으로 먹으면 허기를 덜어주고 식사 간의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좋아요. 하지만 칼로리가 다소 높기 때문에 과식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여덟 번째는 시금치예요. 시금치는 칼로리가 낮고 철분과 비타민이 풍부해서 다이어트에 정말 좋은 채소랍니다. 특히 식사 후에 배가 불러도 시금치를 먹으면 부담 없이 소화도 잘 되고 영양도 챙길 수 있어요. 시금치를 샐러드로, 스무디로 즐길 수 있답니다. 아홉 번째는 고구마예요. 고구마는 복합 탄수화물로 소화가 천천히 되어 에너지를 오랫동안 공급해주죠. 또한 섬유질이 풍부해서 포만감을 길게 유지해줘요. 굽거나 삶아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고 맛도 정말 좋아요. 마지막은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이 포함되어 있어서 적당히 섭취하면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샐러드나 스무디에 넣으면 식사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준답니다. 하지만 칼로리가 꽤 높기 때문에 적당히 섭취하는 게 중요해요.
자, 이렇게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 열 가지를 알아봤어요. 이 음식들을 균형 있게 섭취하면 건강하게 체중을 관리할 수 있어요. 다이어트는 꾸준함이 중요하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안녕.